안녕하십니까. 순천리빙TV 조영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텃밭에서 키우는 사과나무 수형 잡는 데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사실 오늘 사과나무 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나왔는데, 텃밭에서 기르는 그런 사과나무는 전업 농가에서 기르는 사과나무와 완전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수형 잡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먼저 드려야 할 것 같아서 텃밭 사과나무 수형 잡는 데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전업 농가에서 사과나무를 기를 때는 세장 방추형이라고 해서 일단 주간을 쭉 키워 올리는 거죠. 이 가운데 있는 중심 축이 될 수 있는 이 주간을 쭉 키워 올리고요. 밖에 측지나 아니면 결과지를 쭉 이렇게 붙여나가는 그런 형식으로 키우고, 끝은 한 가지만 남겨서 쑥쑥 커 올라가도록 그렇게 나무를 키우는데요. 사과 전업 농가에서 세장 방추형으로 사과나무를 키우는 이유는 일단 밀식 재배를 하기 때문에 주간 간격이 2m랄지 그렇게 아주 좁게 해서 밀식 재배를 하기 때문에 생산량 증대를 위해서 키가 높게 키우게 되는 건데요. 그리고 전업 농가는 고가 사다리차 같은 게 있어서 이 높게 키워도 작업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농약할 때도 기계를 사용해서 농약을 하기 때문에 세장 방추형으로 이렇게 대부분 키우게 되는데요. 텃밭에서 키울 때는 그 사다리차도 없고 또 기계로 농약을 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이 이 수동식 분무기로 농약을 해줄 거예요. 하기 때문에 어려워요, 농약하기도. 그래서 세장 방추형은 텃밭에서 키우는 그런 사과나무 형태로서는 적합지 않고요. 제가 생각할 때 두 가지 정도가 가능할 건데요. 일단 앞에서 보는 바와 같이 주간형으로 키우는 거죠. 이렇게 앞에 중심축을 주간을 두고 그 옆으로 이렇게 가지를 키워가는 그런 주간형이 한 가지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여기 앞에 보이는 복숭아나무 같이 이렇게 개심형으로 키우는 겁니다. 일단 이렇게 개심형은 가운데를 텅 비워놓고 이렇게 가지를 옆에 주 가지를 3개라든가 4개 그렇게 가지를 키워가는 건데요. 이 개심형은 아무래도 햇볕 받는 면적이 크겠죠. 그래서 개심형으로 키우는 것도 아주 좋은 대안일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사과나무를 주간형으로 키우는 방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여기 보시는 이 나무는 주간형으로 지금 크고 있는데요. 전업농가에서 키우는 세장 방추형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세장 방추형 같은 경우는 쭉 이 주간을 키워 올려서 키를 높게 키우죠. 그래서 옆에 있는 측지, 이 경쟁지들을 거의 제거를 다 해주고 이 중심 주간만 쭉 키워 올립니다. 그런데 이래 텃밭에서 키우는 이런 주간형은 이 경쟁지들을 제거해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경쟁지들이 있어야지만이 세력이 분산돼서 이렇게 가지가 뻗어나가서 키가 많이 안 크지, 이게 옆에 있는 경쟁지들을 다 제거해 버리고 주간만 남겨두면 키가 하늘 높은지를 모르고 커가겠죠. 그러면은 이제 거의 관리 불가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 경쟁지들 놔두고 키워나가는 방식도 있지만, 옆에 있는 사다리가 닿을 수 있는 위치 정도가 제가 볼 때 한 이 정도인 것 같아요. 하얀 페인트를 칠해 놨는데 이 정도인 것 같아서 이 페인트 밑에서 톱으로 이 주간을 제거해 주려고 합니다. 이 주간을 제거할 때는 약간 45도 각도로 이렇게 비스듬하게 제거를 해 주는 게 좋고요. 제거한 다음에 톱신 같은 그런 도포제를 충분히 발라서 이 나무가 치료도 빨리 되고 또 세균 침투도 되지 않게 그런 조치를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단부를 절단을 했고요. 도포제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위에 상단과 하단을 이렇게 구분을 시킬 생각인데요. 상단과 하단 사이에 낀 가지가 이 하얀색 페인트를 칠해 놓은 가지는 약간 중간에서 그늘을 많이 주기 때문에 이 사이에 든 큰 가지를 제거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돌아다니면서 너무 중첩되어 있는 가지, 밀집되어 있는 가지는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것도 하얀색 페인트 칠해 놓은 것도 지금 윗가지하고 겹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거를 하고요. 지금 이 가지도 옆가지와 너무 많이 밀집해 있기 때문에 이 가지도 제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지는 기부 쪽에 너무 딱 붙어 있고요. 이 가지도 마찬가지고요. 붙어 있을 뿐만 아니라 옆가지에 그늘을 주기 때문에 이런 가지도 제거를 해 주겠습니다. 기부 쪽에 붙어 있는 가지입니다. 이것도 제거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과나무 수형 잡는 데 있어서 줄등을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너무 곧추 서 있는 가지는 이렇게 줄등을 이용해서 약 한 45도에서 60도 각도를 유지하도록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과일나무 가지가 이렇게 누워야지만이 꽃눈 분화가 잘 돼서 열매도 충실히 열리고 또 가지의 수세가 안정돼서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이 앞에 있는 큰 가지도 밑에 있는 가지뿐만 아니라 저쪽에 반대편에 있는 가지에도 그늘을 많이 지우고 있는데요. 이게 주지라 이렇게 손대기가 좀 아깝긴 하지만, 그리고 별로 좋지는 않을 것 같은데, 나무 형태상 이 정도 부근에서 이걸 제거를 해서 다른 가지들한테 그늘을 지우는 그런 상황을 막아 보겠습니다. 아주 후원해졌습니다. 이 변칙 주간형의 수형잡기에 대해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좀 더 구체적인 전정 내용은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번에 설명드린 나무는 만 4년 된 부사 사과나무였고요. 이 나무는 만 3년 된 부사 사과나무입니다. 근데 이 나무는 성장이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 그리고 나무가 커가는 형태에도 주간형으로 키울 수 없는 형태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주간이 여기서 그쳤습니다. 가지가 나왔죠. 그래서 이 나무는 개심형으로 키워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욕심이 많아 가지고 이 나무를 좀 키워서 위에다 또 열매를 달아보려고 키웠는데, 이 나무 다른 가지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것 같아요. 워낙 이 세력지가 되다 보니까 이 세력지에서 영양을 너무 많이 뽑아가서 밑에 가지들이 부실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얀 페인트를 칠해 놨는데요. 이 가지, 그리고 겹쳐 있는 이 가지, 그리고 이 밑에 부분도 겹쳐 있는데요. 이 하얀색 페인트를 칠해 놓은 이 겹쳐 있는 가지를 전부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 하얀색 페인트를 칠해 놓은 가지도 이 가지와 많이 겹치기 때문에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 나무도 큰 그림에서 개심형 수형잡기 작업이 끝났고요. 좀 더 구체적인 전정 방법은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과나무도 3년 된 부사인데요. 원래 클 때부터 이렇게 주간이 반드시 커 올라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약간 이 주간이 가지처럼 올라왔는데요. 이 가운데 있는 가지를 제거를 하면은 개심형이 될 건데요. 이 나무는 위에 가지 부분도 튼튼해서 이 주간 부분을 남겨놓고 2단으로 키워볼까 합니다. 그래서 밑에 부분 1단 부분을 키우고요. 위에 상단을 2단 부분을 해서 키워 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에 든 이런 가지들은 다 제거를 해서 상단 가지들이 하단 가지에 그늘을 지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겹쳐 있는 이런 가지가 겹쳐 있는데요. 이 부분도 하나를 제거해서 그늘을 지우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텃밭에서 기르는 사과나무 수형에 대한 소개를 여기서 간단히 마무리 짓고 구체적인 전정 방법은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늘 행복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